에이, 기마리.
물지야, 즈된 거 같다. 아내랑 같이 있었던 적이 오래됐는데 임신했단다.
아니 두순이 씨 설마. 아니 나랑 근데 같이 다니고 있어 얘들아. 생각해보니까. 아니야 아니야 얘들아, 와이프 내가 데리고 다니고 있잖아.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아 그래 봐줄게. 아니 야 너 또 졌는데? 블라디무 성을 졌다는데요? 아니 카니시어 도대체 왜 저에게 이 정도까지 하살하시는 겁니까? 한번 볼까 전황 좀? 아 진짜 애매하네. 야 이거 얘들아 가능성 있냐? 이거 우리 애들까지 합해가지고? 나는 몽추구만 섬겨. 여기 뭐야, 여기 점령하자. 아 습격해! 다 죽여라! 아니 그게 아니라 얘네도 다 적국이야. 민간인이 아니에요. 무장을 했잖아. 군인이야 어엿한. 네? 포로는 살려줄게. 아, 아니, 너무 맛없는데? 일단 다 챙겨. 뭐야! 잠깐만, 비상! 어떤 개새끼들이야! 아니 몽추구가 친히 하사하신 나의 성, 성을. 안돼. 저 성을 버리는 건 몽추구에 대한 모욕이야 이건. 아, 좀 멀다 근데? 아니 뭔데를 주셨어? 어? 어? 잠깐만. 줄 건 줘, 주죠? 보자. 뭐야 몽추구 근데 왜 줄었어 여기?
It's been a while.
잘 지내셨습니까? 티아를 점령하면은? 오케이, 받들겠습니다. 가자. 목숨을 걸자. 모든 걸 걸어보자 한번. 할만해. 우리 부대까지 합류하면. 부대 최대로 모집한 거야. 뭐야? 어? 아니, 나 군대 합류해서 다니자. 아니 이게 무슨. 아니 짜치네. 전쟁 마렵네. 전쟁이 끝나니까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여기 투기장 안에? 잠깐 볼까요? 보상 뭔지 볼까요? 아 꺼지시오.
랜스를 먹었다고? 어? <laughs> 아, 형, 형 밥값 하네. 아, 그래. 어? 내가 많이 챙겨주는데 이런 걸 가져와야지. 아, 근데 누순이 형이, 근데 형이 좀 좋아해. 투기장을 좀 좋아함. 어, 뭐야 얘네. 아니, 또 났어? 잘했어 여보. 순풍순풍 잘났네. 어? 뭔 대누순이야 씨발놈아. 미친 새끼 아니야 저거. 말 조심하세요. 자꾸 음해를 하네. 어? 자꾸 형이랑 내 사이 그, 어? 이간질 하지 마. 뭐야 보상 뭐야? 아, 별론 것 같은데? 형이 가져오면 안 되나? 어? 아니 형! 아니 이 형도 지금 아 좀 치는데? <laughs> 존나 웃기네. 그래, 형, 형이 써 이거. 야 잠깐만, 구백 명? 야 일, 이거 일 내겠는데요? 천 명 나까지 하면? 잠깐만, 저거 내가 잡을래. 고든 내가 잡을래. 노랑색? 와, 들어가자. 이게 전쟁이지. 드디어 티아를. 야 이거, 야 고든 부대 이 새끼 고든 열로 도망갔네. <laughs> 넌 뒤졌다 이 새끼야. 아, 나한테 잡히지 그냥. 응? 가보자. 야, 딱 봐도 숫자 존나 많아. 난이도요. 제가 초보라서. 야, 내가 이거 어? 진짜 적, 적, 적국 한가운데까지 끌려가서 노예로 간신히 돈 다 잃고 탈출해가지고 이거 다시 이거 얼마나 힘들었는데 어? 그, 아, 그거 봤으면 난이도 올리라 못해. 이거 그냥 날로 먹은 게 아니야 이게 지금. 뚫어야 돼, 뚫어야 돼. 여기, 여기 본대 합류해야 돼. 다 죽여! 개새끼들! 몽축을 위하여. 알았어. 아니면 안 도와줘. 아크름 부대 이 새끼야. 성으로 안 들어오나 얘네는? 아, 그니까 미친년이 지성인데 왜 안 와? 또라이 아니야. 아, 저 새끼 저렇게 안 봤는데. 거기탄 준비해! 그래 이거야. 우차. 와! 와! <coughs> 잠깐만, 나와봐, 나와봐. 아, 야, 잘못 던졌어. 아, 야, 미친 길막 돼가지고. 벽에, 벽에 터진 것 같은데? 아, 얘네가 밀어.
어디 가냐 얘네? 아니다! 아, 우리 부대 하나도 그래. 우리 부대가 엘리트야. 이게 내가 어떻게 키운 애들인데. 호림? 일로와 이 새끼야. 오, 몇 명이야 이게? What?
그냥 다 받고 가서 팔아.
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니, 너무 맛있는데? 아, 저거 쫓아가서 저 마무리하고 싶은데? 지금 군대 규모로 안 될라나? 어, 잠깐만. 어, 나 저거 도와주면, 아, 늦었다. 아, 아클은 저 새끼 진짜 병신이네 저거. 아, 제가 아니 성 안에 있는 거 들어오지도 않더니 가가지고 저 대, 대주는 건 뭐야? 아니 근데 솔직히 제가 성 들어와서 우리랑 같이 싸웠으면 도와줬거든? 내가 좀 신뢰가 없었어. 아니 성 밖에서 어떻게 어떻게 이러고 있는 애를 좀 가서 도와줄 수 있겠냐고요 님들. 뭘 믿고. 우리 애들 다 썰리면 어떡할 건데. 아, 나 투기장을 너무 해가지고 투기장은 좀 잘해지. 오히려 필드에서 싸우는 것보다 투기장을 더 잘함. 잠깐만, 얘 방패 있는데? 아이 씨발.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씨발, 한 대 맞으면 뒤진다. 좆됐다. 이거 뒤잡아야겠다. 아 형 왜 그래 진짜. 아니 존나 안 뒤져. 템도 내가 존나 좋은 거 줘가지고. 아니 눈치가 없어. 아 씨발 진짜. 아 이겼어? 그래 이겼으면 됐어. 아니 형 근데 진짜 좀 짜증나게 하지 말자. 어? 보상 좀 볼까? 어? 황실 디스트리에? 이거 내 와이프 차 뽑아줄까? 아 누순 시치 제발. 아, 형 좀 나와 이씨. 아우 타던 거 준다고. 에라이 에라이. 오케이. 아이고 자기야 차 사왔어. 아 이런 걸 끼고 있어. 가오 빠지게. 아 너 아니잖아 씨발. 누구세요? 아 잘 어울리네. 어? 야 너가 좀 도와줘봐. 야 왜 이렇게 잘 써? 라캠 씨발 이 새끼 미친놈이네 이거.
오? 아, 야! 라케마 제발! 다 죽어 이러다! 아, 좆됐다 이거. 아, 씨발. 아, 진짜 짜증나네. 아, 라캠 씨 부탕추 새끼 이거 진짜 씨. 어? 야, 의학이 백팔십인데? 근데 외과 의사 이 새끼 이거 의사 후손이었어? 하, 미안하다. 고생했다 그동안. 이미 템 벗겼어. 미안하다.
I'm
잘 살아. 어우, 잘생기셨는데? 그나마 북부제구 육십일 퍼센트? 어? 잠깐만. 아세라이 팔십칠 퍼센트? 여기부터 갈까 그러면? 갑시다. 오! 와, 잠깐만. 몽추구시여, 드디어! 진영을 무너뜨려라! 아이사. 장지환 삼 세 육십팔 킬 있고요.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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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보자 보자. 좋은 것 좀 입혀주자 이 친구도 이제. 아, 라캠을 줘야 되는구나. 야, 그래, 너 말 좋은 거 줄게. 족투마
투기장에서 라캠한테 한 번 당했다고 템 절대 안 주네. 뒤끝 개쩌네 시발넘.
팔 다음에 됐지? 일단 이렇게 가자고. 가자. 어디 가는 거야? 성 가나? 아니 바로?
무기 이름이 족간진데.
바로 라지그 가나요? 와, 드디어 바로 바로 가시는군요. 정신 차리셨다. 몽추구가 돌아왔어! 평화협정만 하던 어? 그 몽추구는 이제 없어. 내가 도와드려야지. 내가 뒤에서 끌어들여야지. 어, 잠깐만. 어, 야, 이 개새끼야! 피 다네 이거. 진입해, 진입해! 들어가, 들어가.
대가리. 대가리. 다리우스. 다리우스. 끝난 것 같은데? 오케이, 한 번도 안 죽었다. 잘, 진짜 잘 싸웠다. 나왔다, 나왔다. 야, 내가 없는데 후보에? 아니, 아니, 뭉치고시 어째서. 아니, 개같이 이랬는데. 아니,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서운하네? 많이 서운한데? 어, 라지우, 잠깐만, 라지우 쌈났다. 어? 나이스! <laughs> 씨발, 나이스. 야, 근데 몇 명 있어, 여기? 삼백 명? 야, 여길 갈까, 그냥? 어? 어디, 어디 말하는 거야? 아, 잠깐만, 여기! 아, 씨발.
줄 건져.
아, 지원가, 지원가. 아, 안 돼! 주, 뭘 주권 줘야, 씨발. 아, 저기에 내가 얼마를 투자했는데. 이건 나중에 와도 돼, 나중에 와도 돼. 여기가 돼, 여기가 지금 전방이야. 여기를 지키면 라지는 공짜야, 그냥. 근데 여기를 버리면 이런 씨발놈들이. 공격해! 개새끼들, 그냥. 그냥 도, 그냥 다 돌격, 씨발놈들. 어, 근데 좀, 아니, 좀 많네? 내가, 내가, 내가 오십 인분 하면 돼. 여기를 죽여야 되는데, 궁수. 궁수만 싹 닦아버려, 그냥. 궁수를 닦으면 돼! 오케이, 궁수 진을 무너뜨렸고. 다음 어디야? 나를 따르라! 가자! 새끼들, 어딜, 어디라고 쳐들어와. 도망가네? 야, 다 죽여. 한 명도 살려두지 마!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싹 다 잡아. 싹 다 잡아야지 많이 줘, 템. 오기만 해봐. 어? 아사! 아이고, 마지막에 좀 죽었네. 일곱 마리.
We are at your mercy.
어이구, 여기 포로가 다 여자네?
Stop. I yield.
여자 부대였나봐.
We are at your mercy.
어, 여자 부대였나봐, 여기.
I give up. You fought.
뭐야, 이 새끼. 포로 백오십 명, 씨발.
아 근데 아 이건 맛없네 생각보다. 좀 지어줘야 되잖아 이거 부대를. 어, 알아서 하고 있네. 아, 매일 아킴 얘, 얘, 얘는 얘는 일을 잘하는데 얘는? 그래 이렇게 해야지 일을. 어? 어 잘하네. 아 누순 이 새끼 폐급이네 진짜 이거. 생각할수록 짜증나네. 어? 포로 됐다고? 아니 뭐하다가 어떻게 해야 돼 이러면. 아니 아니 잘하다가 왜 갑자기 왜 그랬어? 어? 아 진짜예요? 어, 누순이, 누순이 근데 씨발 빛의 속도로 탈출했는데? 하고 있어? 부대 소집하고 있어? 왜 안 하는데? 누순 씨발 투기장은 또 존나 잘 알아요. 꼬박꼬박 출, 출석해. 아니 왜 병력을 안 늘리는데 뭐 하는 건데? 어어? 야 맞짱 까?
I think your luck.
운이 다한 것 같군? 이 새끼들 봐라. 얼탱이가 없네?
Under my orders!
이렇게 하고 포르테로 하고.
그거 맞아?
아 이겨. 무조건 이겨. 날 믿어.
Attack! Cavalry! Give 'em hell! Soldiers!
어차피 저 길파만 정예병력 몰려나오지 이후엔 개드림 크크크.
Move! Riders! Soldiers! Move!
뭐야 왜 이래 얘네.
몰디가 이제 나도 모르는 것들을 많이 늘었다.
아니야 다 박어 그냥.
리을 이음.
들어가자. 이겨 이겨.
일 분 뒤 어 이게 아닌데 왜 다 뒤져있음?
어 근데 좀 많은데? 지는 거예요? 이겨. 우리 무적의 기마대가 질 리가 없어!
시발 지휘관 잘못 말았어.
물러서지 마라! 물러서지 마라! 잠깐만 많이 죽었는데? 이길 수 있어!
다 보병밖에 안 남았어. 다 왔어, 다 왔어! 아, 왜 이렇게 많아, 이 새끼들! 구백 원 좀 무리였나? 이렇게 산으로 가네? 못 가게 막아!
이 다리는 매드무비 드드.
어!
인기 실제로 보병들이 보병 일당백하고 반.
야! 잠깐만. 아, 제발. 아니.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원.
Carry, carry, carry! 십 캐리!